본 제품은 500W이기 때문에 자전거 전용 도로를 합법적으로 주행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가장 높은 부위가 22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나는 전동세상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제품, 기다리신 분들이 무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뜸을 들여도 이 정도의 뜸을 들인다면 밥이 너무 맛있는 밥이 될 것 같은데요. 올터레인 평지 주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제품은 시승차라 세팅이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약간 브레이크 세팅이 조금 삐거덕삐거덕 소리가 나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500W라고 해도 평지에서는 크게 차이점을 못 느껴요. 이제 오르막길이 있다든지 좀 가혹한 조건에서 뭔가 진가를 발휘할 것 같습니다. 는 조금 오프로드 성향을 가진 그런 노면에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승차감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디스크 로터는 160mm 정도 되고 두께가 3mm입니다. 일반 전동 킥보드 전기 자전거와는 두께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경사가 상당히 좀 가파른데요. 등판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파스 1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냥 산길 정도 보시면 돼요. 약간 경사가 좀 완만한 산길. 네, 이렇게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혀 힘이 안 들어요. 가뿐하게 올라와 주네요. 지금 이 구간에서 가장 높은 부위가 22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2도를 담배 한 대 피면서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 여유로움의 힘, 500W의 힘입니다. 아마 1000W는 이거보다 훨씬 더 여유롭겠죠. 이 제품으로도 한번 같은 느낌으로 등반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어가 두꺼워서 그런지 오프로드 성능에서 상당히 자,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경사가 상당히 가파릅니다. 350W보다 훨씬 그 여유로움이 넘쳐납니다. 자, 가능하죠? 한 손 놨습니다. 자, 이 정도의 힘 여유로움이에요. 엄청 쉽게 올라와요. 정말 조금 과장 보탠다면 담배 한 대 피면서 이렇게 올라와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올터레인이 고속주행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올터레인을 타고 이런 공원길을 주행을 하면 되게 상쾌함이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적당히 운동도 되고 힐링을 하면서 자연 경관을 느끼고 삼위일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여유로운 출력으로 몸에 많은 어떤 무리감이 없습니다. 물론 운동을 하고 싶으시면 파스 단계를 낮추시던지 또는 전원을 아예 끄고 타셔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달 반 정도 저희도 대기를 한 것 같습니다. 정말 제품이 귀하네요. 이지라이드의 그 유명한 올터레인이라고 합니다. 올터레인 오늘 언박싱부터 또 조립해서 제품 어떤 점이 또 좋아졌고 달라졌는지 그런 거를 확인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언박싱 하겠습니다. 모든 공산품들이 중국에서 수입해서 올 때 너무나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여러 가지 여건이 많은데 아직도 이 코로나의 영향 이런 것 때문에 빨리빨리 만들어낼 수가 없고 물류도 원활치가 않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건 한참 전에 또 만들었다고 하는데 배를 태워서 오기까지 정말 시간이 뜸들이면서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반갑고 더 설레었습니다. 이 제품 언박싱을 하면서 어떤 점이 또 달라졌는지 보겠습니다. 업로드한 영상은 좀 구형 제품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그럼 신형이면서 뭐가 달라졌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색깔 보이시죠? 사막색입니다. 사막색. 네, 바로 저 진짜 사막 쪽으로 가면 보호색을 띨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자, 일단 첫 느낌이 저희가 영상에 올려드린 그 색상은 아이보리색이었는데 아이보리색에서 조금 더 개성감이 있게 또 소비자의 어떤 니즈를 파악을 해서 이런 사막색으로 이렇게 제품을 다시 재탄생했습니다. 일단 바로 바뀌어서 보이는 게 타이어가 이렇게 바뀌어서 보이는데 잠시 후에 차근차근 다시 설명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한참 또 시간이 걸려서 조립을 완성을 했습니다. 항상 조립을 하면서 느끼지만 어떤 제품이든 그 제품의 특징에 맞게끔 그런 어떤 난이도가 꼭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제품도 제가 조립을 먼저 제품은 조립을 안 해봤고 이 제품을 처음 조립을 하는데 타사 제품과는 또 다른 어떤 그 특징적인 세팅 이런 부분이 존재했습니다. 이번 제품 저희가 영상에도 무지 많이 올렸던 그 영상 중에 하나, 이지라이드 올터레인이라고 합니다. 이지라이드 올터레인, 어떤 길이든 갈 수 있다, 이런 제품의 올터레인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의 특징이 그렇게 보이듯 제품의 모습도 그에 걸맞게 일명 자토바이라고 합니다. 올 초반의 제품과 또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언급하는 것 외에는 나머지는 전작과 동일한 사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달라진 점, 타이어가 오프로드 타이어에서 on-road 타이어로 바뀌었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독특한데요. 20 곱하기 4와 4분의 1이라고 해서 여기가 좀 얇아졌어요. 기존의 타사 제품을 보면 요게 20 곱하기 4.0의 사이즈거든요. 얘는 4와 4분의 1이라 그래서 여기가 얇아졌습니다. 이 폭은 동일해 보입니다. 대신 여기가 얇아지다 보니 상대적으로 여기가 더 두툼해 보이죠.
지금 보이시는 이 타이어는 on-road용 타이어라고 합니다. On-road에서 더 접지력이 좋은 타이어고요. 상대적으로 오프로드를 가면 조금 불리한 부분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유저분들께서는 거의 on-road를 더 많이 주행을 하신다, 이런 부분이 좀 제품 변경의 어떤 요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달라진 점이 이 프레임이 4cm 정도가 높아졌어요. 그 이유는 요즘 젊으신 분들이 키가 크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 제품을 타서 주행을 하면서 이 발착지성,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구름성이 중요하거든요. 다리가 많이 접혀버리면 장거리 주행을 했을 때 많이 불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불과 이거는 지속적으로 주행을 하면서 30분 정도만 가면 낮게 앉았을 때랑 높게 앉았을 때랑은 차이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자전거에서 우리 전문 세팅은 피팅이라고 하는데, 이런 스타일의 자전거들은 프리 사이즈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평균 키가 조금 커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구매층의 연령을 감안을 해서 제품의 높이를 좀 더 기존보다 4cm를 더 높였다고 합니다. 이 색상 처음 보시는 색상일 것 같습니다. 일명 사막색이라고 하죠. 기존에는 베이지색이 좀 더 강했다고 하면 지금은 더 그 사막스러운 약간 흑색깔이 더 가미된 그런 베이지 스타일로 바뀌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좀 표현을 하자면 이 색상은 다크 베이지라고 좀 표현을 해야 되지 않을까. 다크자가 뭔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후륜의 서스펜션이 더 큰 걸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기존보다 여기가 더 두꺼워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본사에서 서스펜션을 더 큰 거로 바꿨다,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전체적인 이 자전거의 실루엣을 보시면 이 삼각형 자체가 기존보다는 확실히 커졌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본 제품 가성비뿐만 아니라 성능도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흔히 불법인, 우리가 흔히 limit 해제라고 하죠. limit 해제를 했을 때는 속도가 25km 이상 충분히 나오고도 남고요. 거의 40km 근접하게 나타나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제품 출력은 차고 넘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먼저도 제원에서 160에서 185가량 타실 수 있다, 이렇게 제원상 나타냈습니다.
먼저보다는 조금 더 같은 185가 타셔도 조금 더 편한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양발 착지는 제 키는 170 중반이고요. 뒷발까지 양발 착지가 됩니다. 이제 뭐 한 165 되시는 분, 요 정도 이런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제 그저께 이제 이틀간에 걸쳐서 출고를 해봤는데 키가 한 163 정도 되시는 분들도 구매를 해가셨습니다. 다소 좀 약간의 까치발은 되지만 무게감이 크지가 않아서 그렇게 뭐 위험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제품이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입고가 되어서 이제 출고가 막 되고 있습니다. 제품이 속속이 이렇게 들어와서 출고가 되었지만 또 바로 품절이 되는 이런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수요자는 많은데 제품이 너무 적게 들어온다는 얘기죠. 근데 뭐 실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제 또 들어오고 다음 주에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이렇게 조금 물량이 풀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항상 그렇듯 어떤 이유 때문에 delay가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 제품도 3월 말에 좀 예정이었지만 이렇게 delay가 돼서 4월 중하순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제품은 저희 매장의 제품은 조금 여유는 됩니다. 매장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고요. 제품에 대한 또 자세한 정보는 저희가 전에도 영상을 많이 업로드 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링크 한번 같이 걸어 드리겠습니다. 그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고, 올터레인 타사 대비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배터리 기본가 500W 기준으로 229만원이고요. 배터리를 추가해서 총 29A, 반올림해서 30A라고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는 269만원이 됩니다. 타사 대비 그 정도 가격을 보셨을 때 기어가 없는 제품도 많고요. bapang 모터가 아닌 제품도 많고요. 이 제품은 기어가 시마노 알토스 8단 기어를 적용하고 있고요. 명품 bapang 모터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삼성 셀인데요. Made in Korea입니다. 한국에서 조립해서 이 제품에 같이 조합을 시켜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영상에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배터리가 이지라이드 업체 자체에서는 안전을 최우선을 생각합니다. 폭발을 하거나 그랬을 땐 서로 이제 손해를 보고 아픈 어떤 상처가 되기 때문에 이 안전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중요하다 생각을 하셔서 Made in Korea로 한국에서 조립 생산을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서 제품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을 좀 더 생각을 하신다면 이지라이드 제품 선택이 옳다고 저는 또 생각이 들고요. 제품 수량은 아주 극소량이 남았습니다. 구매 원하시면 신나는 전동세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